다음 턴에 EMP를 보면 되는 건데 사실 그거는 너무 좀 부담이 많이 돼서 자리도 그렇고 이번 턴에 받는 게 제일 좋아 보여요.
네. 맞습니다. 자, 하나 찍어서 잡는 것들을 워낙 잘하기 때문에 바늘의 킹으로 먼저 나노가 이렇게 빠졌습니다.
갈렸어요. 위치가 나노 잘 줬어요. 네.
EMP가 아직 건실하거든요.
그쵸. 여유가 좀 있죠, 애틀란타?
네. EMP 서버 갈립니다.
EMP 아 마지막에 수면총까지 들어가 버린 것 같거든요.
아우. 네.
예.
버틸 수가 없었고 펄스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일단 집결.
집결로 버티고 EMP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마지막 턴이기 때문에 자, EMP 동학 쪽!
네. EMP 동학!
아, 99%!
이거는 가져오겠는데 이게 점프 판정이 나오고 난 다음에 EMP가 되어버려가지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었죠.
네. 네. 돌아올 수가 없었어요. 원시의 분노가 1% 남았었는데 안 차가지고 갔고요.
네.
결국 뺏어냅니다. 플로리다. 원하는 타이밍에 누르지 못하게 만들었고 일단 터치는 됐는데 돌아올 수가
동학! 잘 살아갔어요. 자, 리베 밟아주고 뒷라인이 오기만 하면 돼요, 애틀란타.
네. 와서 궁극기를 누르기만 하면 되는데 자, 터치가 됐어요.
네. 나노도 있기 때문에 살리는 건 어렵지 않거든요.
맞습니다.
메이엠은 이러면 나노랑 EMP가 와야 되는데
네. 서버 쪽 힐 밴. 자, 케어가 안 됩니다.
자, 거점은 줘도 된다 마인드예요. 서번 아!
맞습니다. 아, 이 힐 밴이 너무 컸는데요.
에, 힐 밴과 나노다이브가 들어가면서 막턴을 못 갔어요.
야, 이걸. 네.
아, 너무
결국 이렇게 되면 애틀란타 레인 쪽으로 기울었죠. 많이 기울었죠.
터치를 최대한 해보겠지만 어렵죠.
네. 결국 첫 번째 라운드는 애틀란타 레인이 가져갑니다.
약간 그 옛날 영화 대사처럼 너 옥상으로 올라와 약간 이런 느낌인데 옥상으로 안 올라가주면 그만이라 사실.
네. 옥상으로 안 가요. 예. <laughs> 굳이 내가 왜 너희들의 스테이지로 가겠니?
<laughs> 네.
라는 얘기죠.
자, 이거 동학 궁 믿고 한번 뛰었는데요.
오오오.
근데 자, 메이엠은 오히려 지금 서번 케어만 된다면 오!
MS 그냥 빠졌어요. 어휴! 어?
잘 끊었어요?
이거 근거리에서 메리트.
심지어 메리트 궁 좀 남나요? 예.
오버클럭 누르고 정리합니다. 하지만 자, 와!
와!
메리트 와우!
야!
근데 문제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
하지만 케어가 되고요. 자, 한 번 뺏었어요.
한 턴? 잘 벌었어요. 자, 애틀란타 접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이거 대처 되게 잘했거든요?
자, 맞습니다.
EMP?
EMP? 자, EMP!
역 EMP!
역으로 그냥 안쪽까지 들어온 거 동안 없을 때 하지만 교환입니다.
근데 이게 초롱이 잡히고 루폴이 살았어가지고 아, 이 시도는 좋았는데 꼬였는데요.
네! 이거는 그렇죠. 잠깐 기다렸다 오는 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약간 반 템포 빠르게 갔다가 결국 거점 못 밟고 이번에 99대 99로 플로리다 메이헴입니다.
예.
아, 이거 플로리다 메이헴이 거의 이번 세트를 잡는 그림까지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체크메이트 선수의 오늘 폼이 굉장히 좋거든요.
네. 지금 좁은 곳을 통과할 플랜이 애틀랜타가 아직 없기 때문에 빙벽! 왜 눈보라!
눈보라 동화 갈립니다.
얼었어요.
아,
근데 이거 다음 턴에 볼 수 있나요? 이게 비비는 게 너무 어려운 조합인데요.
이거 그냥 끝날 것 같은데요?
예.
여기 몰려서 아, 이러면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이러면 인원수가 너무 부족하고 마지막 99%.
야, 쐐기로 그냥 비트 찍고 끝내겠는데요.
네, 더 이상 비빌 힘조차 없어 보이는 애틀란타 레인입니다. 첫 번째 세트 플로리다 메이헴이 1세트 가져갑니다. 1대0. 러쉬 같지만 poking도 아파요.
예.
그러니까 메리트라던가.
와!
돌진!
동학 납치! 자, 데려갔어요?
동학 나 안에서 잘 살았네요.
그렇죠. 아직 스킬이 좀 남아있었기 때문에 보냅니다.
네. 이게 어쨌든 메이헴 조합이 메리트 위주로 좀 하는 조합이다 보니까요.
네.
거리 먹어서 딜각만 지우면 괜찮아요. 어?
자, 근데 필더가 이미 뒷라인에 잡혔고 메리트 에임이 다 들어갑니다.
어라? 현재까지 괜찮은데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결국에는 러쉬를 저 조합으로 잡겠다라는 거는 EMP 전까지는 단일 해킹으로 방벽 내리고 혹은 메이 묶어놓고 힐 밴 넣은 다음에 동학이랑 스토커가 같이 한 번에 이속받고 들어가가지고 질풍참으로 슥싹슥싹 해서 그냥 긁겠다는 건데 그게 나오진 않았어요.
네. 그리고
그러면 결국에는 저 빠른 EMP 저걸로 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서먼 선수의 돌진에서 잠깐 보였어요.
<laughs> EMP 너무 잘 들어갔어요.
<laughs> 하지만 EMP가 깔끔하게 들어가서 결국 메리트 퇴근했고요.
근데 메리트만 지우면 버틸 거라서 몰아붙여야 됩니다.
아!
예.
서먼도 케어받을 수 있는 상황이 또 아니었습니다. 빠르게 정리.
저 이 플랜대로 이렇게 몰아붙이는 버스트 조합이 근데 러쉬를 또 굉장히 잘 잡기 때문에요.
네. 결국 애틀랜타 레인 한 합에 EMP까지 모으는 데는 시간이 좀 걸렸지만 EMP 이후에는 그냥 일망타진 잡아냅니다. 남은 시간 50초입니다.
정말.
애틀랜타 레인 흔들립니다.
예.
EMP가 와요 그래도.
이제는 사실 EMP 넣기 좀 유리한 측면의 위치로 가기 때문에 홀딩하려고 하면 거기다 EMP 꽂아놓고 덮으면 될 것 같긴 한데요.
네. 맞습니다. 자, EMP로 어떻게 잘 뚫어내느냐 아니면 그 EMP에 대한 대처를 보여주느냐.
과연.
여기 알아요. 아, 이분 알아요.
아나 위치 알아요?
오!
오!
대림대 와!
화물!
아! 아! 아!
저 이거 어디서 많이 봤어요.
들어갑니다.
이거 팀 색깔 빨간색일 때 아닌가요? 그쵸? 이거 상하이 때도 <laughs> 똑같은 장면으로 들어가지 않았어요?
네. 자, 이러면 남은 시간 15초. 자, 원시분도 있고요.
네, 루폴 살짝 돌출되어 있죠? 이거?
이거는 돌아올 수 없죠.
자, 그래서 비트로 그냥 견디는데 이쪽 안쪽 서먼!
네. 자, 근데 필더도 교환.
네?
일단 빠져나가진 못합니다만 좀 더 봐야겠습니다.
자, 일단 좀 더 전진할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워낙에 루폴이 앞쪽에 있었고 끊기는 바람에 지금은 이격된 서먼이 마무리된 이후에 좀 정리가 됐는데 문제는 이제 마지막까지 갈 수 있느냐죠.
어우.
증폭 매트릭스를 넘어가야 되고 그리고 필더가 멀고 서먼의 대지분쇄가 오거든요. 그럼 방벽이 빠르게 빠질 확률이 커서 자, 방벽 빠졌어요.
맞습니다. 스토커. 어우. 자, 팽렉이 아!
아, 이러면 서먼 대지분쇄!
체크메이트가 나왔고요. 대중세! 붙지 못합니다. 결국 3점은 들어가지 못한 채 애틀랜타 레인의 공격은 여기까지네요. 아직까지 입구 쪽에서 농성하고 있는 애틀랜타 레인 나노 동학입니다.
펄스? 살았고요.
네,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어요.
이제는 턴이 왔죠. 나노에코 체크메이트 여기 재웠고 체크메이트는요?
와우! 자, 근데 바로 끼웠어요.
아, 여기 안에 있네요.
네, 안에 갇혔어가지고 3번 이득 많이 못 봤습니다.
오야.
근데 메리트! 펄스.
자, 동학을 많이 녹였어요. 그래도
네. 이러면 집결 일단 올라가긴 했습니다만은 자, 뒤쪽으로 좀 밀려나고 있는 애틀랜타 레인입니다.
리비 EMP 당기고는 있는데 뒷라인이 너무 맞아요. 너무 맞아요. 자, EMP의 호응도 안 됐고요.
안 되죠, 안 돼요. 예, EMP 눌렀습니다만 이건 안 되죠.
네. 이거는 당장에 지금 좀 손실이 많이 커서 트레도 지금 스킬이 없어서 이거는 갈 것 같죠?
맞습니다. 결국 플로리다 메이헴이 이번 한타에서 좀 위기감이 있었습니다만은 스킬 배분 잘하고 공교환 해주면서 결국 1경기 가져갑니다.
아, 대단하네요.
정말 저 안에서 저렇게 버티니까 답이 안 나오고 heal ban focusing 필더.
아,
남은 시간 1분입니다.
숨이 막히는데요. 진짜 딜라인 너무 잘 견디네요.
사실 애틀랜타 레인의 저 뒷라인 저 두 명의 듀오가 힐러 듀오가 진짜 안 죽는 거의 좀비 듀오인데 그런 힘을 다시 한번 보여줬습니다.
네. 체크메이트가 한 방 해야겠는데요. 이거 복제 아나를 통해서 지금 여기서 루폴한테 힐 밴 넣으라는 건 거의 진짜 불가능에 가까우니까, 예, 아예 그냥 서먼이랑 같이 뛰어가지고 체크메이트가 필더를 복제해서 고각 힐 밴으로 들어가서 뒷라인에 터트리는 구도가 제일 좋아 보이거든요.
2층에다 던져야 돼서. 맞습니다. 시간은 어느덧 30초 이내로 떨어졌기 때문에 플로리다 메이헴 이 지금부터 한타를 지지 않고 올라가야 되는데 체크메이트! 오우!
자, 생존형 트레 복제.
잡힐까봐.
근데 이러면 펄스 돌려야 되는데요.
그래 복제?
역행 빠졌고 마킹.
자, 근데 계속 노려요. 일부러 복제 풀어버리려고.
힐 받았어요.
자, 이러면 아하!
네, 루폴.
자, 펄스?
아하, heal ban의 EMP 결국
자, 펄스를 일단 던져놓긴 했습니다. 마무리가 안 돼요.
두 개 다 피했어요 펄스.
뒷라인이 안 잡혀요. 하나!
<laughs> 근데 이거 이제는 유지력이 꺾여서 원시의 분노랑, 예, 이걸 못 넘어갑니다.
네. 아, 이거는 여기서는 더 이상 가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스토커 펄스까지 들어갑니다. 결국 여기서 막아내는 성공하는 애틀랜타 레인. 자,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또 교착 상태에 들어갈 수밖에 없겠고 체크메이트와 메리트가 극단적인 좀 에코 위도우기 때문에 오
네, 트레 위치까지 확인해 주면서 이거는 위도우 프리디를 일단 끊어야 돼서요.
맞습니다. 자, 딜러들이 호시탐탐 좀 노려주고 있는 건데 자, 동학 쪽, 자, 됩니다. 나눠 받고 빠지는 위치의 트레이서.
빠지고 딜라인 품으로 잘 들어갔고요.
하지만
잘 밀어냈어요.
자, 어우, 수면 초까지.
와,
그러나 필더가 체크메이트 정리.
이제는 근데 이건 밀려날 것 같긴 하거든요.
자리를 너무 잘 밀었기 때문에
네, 이거 자체가 근데 조합이 약간 어?
어? 와? 메리트! 힐러 둘 터뜨려도 돼요?
무슨 할 거 다 하고 갔는데요?
위도우 복제 일단 급하게 둘렀습니다.
서먼 이거 버틸 것 같죠?
어우, 하지만 펄스 립.
그래도 할만하지 않나요? 그쵸? 예. 체크메이트 지금 전장에 있기 때문에.
네, 되죠, 되죠.
와! 아니 무슨 일을 한 거예요, 메리트?
아니, 그건 보여줘야 돼요.
예.
이거는요? 아, 이거는 본인이 물리고 있었는데 둘을 띵띵하고 갔어요 지금.
와, 진짜 말도, 와!
와! 메리트!
심지어 웬만한 거 다 헤드예요. 아니 이게 무슨,
메리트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요!
아니 이게 되는군요. 하긴 저렇게 쏘면 되죠.
근데 오늘 메리트 난리 났는데? 붙어있는데 그냥 에임이?
와, 진짜. 근데 꼭 이럴 때 옥저버가 저런 거 놓쳐가지고 위도우 잡아주면 그때도 안 맞거든요.
안 맞아요. 그럼 또 안 맞거든.
<laughs> 그쵸, 그쵸, 이제.
네.
<laughs>
자, 동아 근데 체력관리 안 되기 때문에 원시분노 빠집니다.
자, 위도우 마킹.
자, 위도우 둘각을 최대한 뺏겠다라는 생각인데.
이렇게 떨고 놓으면 포커싱으로 보내긴 해야 되거든요.
우와, 설마.
근데 이거 루폴의 케어도 미쳤어요.
우와, 이게 무슨 각이에요?
아, 야.
아, 자, 근데 교환입니다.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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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필더가 없는 상황이라서 동학 체력관리 안 되죠?
아니 이게 왜 되는 거죠?
어? 아하?
야, 체크메이트. 와!
이게 왜 되죠? <laughs> 아니 <laughs> 일단 체크메이트가 에코를 잘해주는 것도 있고요.
네.
제 생각에 이거 루폴이 미쳤어요.
어마어마합니다.
루폴이 무는 거 케어를 다 해줘서 이제 효율이 어마무시하거든요.
네. 메리트 선수는 물려가지고 드리블 당하는데 공중에서도 누구 하나 때리고 가려고 줌을 안 풀어요.
네.
야. 자, 마지막입니다.
이거 리펄스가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힐 밴 변수 내기가 좀 어렵고 뒷라인이 지금 메리트 때문에 못 들어가요.
네. 이게 정면 구도에서 여기까지 가기가 지금 굉장히 거리가 멀단 말이에요.
네. 이건 앞라인이 풀어줘야 돼요. 앞라인이 뒷라인 교환 싸움을 해줘야 그래야 좀 풀리거든요.
맞습니다. 자, 들어오는 사이에 계속 얻어맞다가
아!
루폴 힐 밴!
심지어 동학이 뛰어도 루폴 손에 나노 있습니다.
네.
주머니에 나노 들고 있어요.
맞습니다. 자, 필더도 갔어요.
아! 와!
이거 완막인데요.
메이엠! 아니 이게 뭡니까 대체!
와, 또 달려요 루폴.
와! 아니 세상에!
야, 와, 플로리다 메이헴 애틀랜타 레인을 상대로 도라도를 완막을 만들어냅니다.
와! hitscan은 본인 딜각이 면적이에요.
이거 여긴가요?
예. 근데 그걸 초월하는 샷이 다 나와요 지금. 아니 딜각이 이게 뭐 있나요 지금? 이거밖에 없는데.
와, 와우!
와!
야, 이거를 위에서 아래로 찍어내리는, 야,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laughs> 근데 이게 디바가 들어가면서 안정감이 높아졌어요. 아까보다 높아진 게 브리바티의 디바라서 윈솜트가 껴도 아!
와! 뭐예요?
이거 제 생각에 애틀란타가 나노 타이밍 못 살리거나 EMP 타이밍, 나노 EMP 타이밍 못 살리잖아요?
와,
이거 한 번에 밀려요. 왜냐하면 조합상 이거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니, 네, 미쳤는데요 그냥?
동학이 메리트 물어도 못 잡습니다 이거. 네.
오, 맞을 것 같아요 다.
이거는 수비 때랑 달라요.
예.
이 공격 상황에서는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아, 이거 난리 났는데요? 애초에 동학이 자리를 못 잡아요 지금.
예. 이론상 디바에 위도는 쏘고 있고 브리바티라서 이게 솜브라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아, 갈려요, 갈려요. 그렇죠. 그냥 구석에서 얻어맞기밖에 못합니다 지금.
자, 나노 2턴 흘려지면 진짜 게임 터집니다.
아, 근데 이게 강제로 그냥 멀리서부터 뛴 거라 그냥 안 되죠 이거.
심지어 매트릭스 케어도 있어서 윈스턴만으로 하는 거예요.
예. 이거 당연히 될 수가 없는 상황. 자, 그래도
정면에 루폴이 비네 왔어요 하는 순간 진짜 세상에 지옥이 펼쳐집니다.
맞습니다. 어떻게든 견제를 좀 하고 있는 입장이긴 합니다만 문제는 한눈 딱 판 사이에 계속 프리딜이라는 거.
자, 증폭 매트릭스 왔어요.
복제도 옵니다. 집결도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솜브라 복제.
자, 이 솜브라 복제.
자폭 올려놓고.
자, 홀딩하다가 아, 밟아야 돼요.
아, 해킹 됐어가지고 순간.
아, 이거는 근데 불사라서
아, 자, 그래도 펄스? 불사 EMP 끝났습니다. 플로리다 메이헴 2대1 매치 포인트 만들어냅니다.
야,
와우.
자, 다시 한번 중앙 대치해요. 에너지 100, 립, 자, 용검.
근데 눈보라 때문에 이거는 그냥 빠질 수밖에 없고 안쪽에 동학!
오! 맞습니다. 얼었습니다만 일단 빠져나갔고요. 자, 오버클럭 이번에는 립입니다.
치오랑 포커싱 했죠?
뛰면서 어!
어? 어?
어? 어라?
자, 나노 스토커?
네, 나노 뚜껑을 줬는데
근데 이거 정리가 확실히 어렵죠.
어?
그래도 오!
와! 이거를 또 겐지와 치오 끌어라! 와, 치오!
와, 시오 3kill.
치오!
<laughs>
아, 나노는 겐지한테 줬는데 그냥 탱커였고 루슈가 정리합니다.
이거 루폴 빠르게 잡은 게 굉장히 좋았네요. 힐이 끊겨버리니까 그냥 나노 겐지가 이거를 와.
네. 야, 정말 왜냐면 여기서 리드를 더 내주면 안 되기 때문에.
저 40m 대 가면 진짜 되게 어렵기 때문에 과감한 투자였죠.
맞습니다. 최대한 버티는 거예요. 자, 거의 차이 없습니다. 23m 대 21m.
비트까지도 있는 턴이라서 증폭 매트릭스 각만 좀 지울 수 있으면 애틀란타도 괜찮거든요.
네.
동학 못 받았어요, 비트.
자, 힐 증폭하면서 일단 버팁니다. 근데 앞쪽으로 깊게 뛰다가 말씀하신 비트를 못 받았고. 오, 체력이!
오오오오오.
오, 체력이 한 3까지 떨어졌었는데 버텼습니다.
네. 반대로 메이엠은 지금 서먼이 바닥을 잘 던져줬기 때문에 어쨌든 서로 궁을 교환한 거라 이제는 유지력이 강해지는 턴입니다.
네. 자, 그럼에도 플로리다가 진짜 집념으로 리드 절대 안 줍니다.
네. 어쨌든 약간 오!
와! 립! 립!
자, 비트까지 잘 들어왔고요.
네.
아, 앞에서 저렇게 때리면 답이 없어요.
아, 그럼요. 거기다가 비트까지 찍은 다이브이기 때문에 버틸 수 있는 힘이 없었습니다.
예.
정리.
리드가 더 가겠는데요.
여기 더 가겠는데요? 이 균열을 깨는 쪽은 플로리다입니다.
예. 여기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결국에는요.
그렇죠.
이번 턴이 사실 게임을 가를 만한 상황이라.
이 안타가 거의 결정적인 안타가 아닐까 싶거든요.
예. 여기서 미터 뺏기면 복구도 되게 어려워요, 지금 이제는요.
네. 이 스토커가 맞느냐 안 맞느냐도 중요합니다. 지금 용검 들고 있는 상황이라서.
뽑아 EMP! Heal ban!
와! 교환?
메리트는 쏘고 갔어요.
네.
자, 근데 이 정도면은 립이 이제 몰아붙일 수도 있을 만한 구도라 이거 좀 더 봐야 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나노도 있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오버클럭 그냥 올렸죠. 자, 빙벽으로 한번 멈추고 방벽으로 한번 멈추고 흘리고 갔어요.
와! 너무 잘 흘렸는데요?
흘리고 갔습니다.
근데 문제는 나노 반응을 안 했거든요?
네.
이거 막을 수 있나요? 나노 용검인데요?
나노 용검을 강하게 한번 밀어붙일 수 있는 타이밍일지.
치요!
와!
단일 해킹의 포커싱!
네. 갔어요.
메이엠이라면 한 번 더 앞으로 동학!
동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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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학! 가죠. 힐 밴이기 때문에 케어가 안 돼요. 자, 그래도 교환이에요.
근데 이거 앞으로 로봇이 가는 게 문제예요. 앞으로 밀어가지고 그죠? 선템포로 여기서 나노를 빼버렸어요.
나노. 자, 나노 립으로 빠졌어요.
네, 메이엠이 너무 침착하게 재웠어요.
오!
심지어 킬을 내긴 했는데 자, 이거
네. 아직까지 교환. 남은 시간 16초. 이제 마지막 한타입니다.
밀 거면 여기서 검 써라. 마지막에 비빌 때 너네는 궁 없다. 우린 눈보라 엔딩 하겠다라는 얘기거든요. 메이엠은요 지금요.
아, 이거 너무 플로리다 메이헴 애틀랜타 레인을 잘 구슬려서.
네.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 지점에서 마지막 파이트에서 나노용검을 썼어야 됐는데 그걸 메이엠이 지금 너무 궁을 잘 갉아먹었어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결국 눈보라가 다 왔잖아요, 지금.
어떡할래?
립!
우리
립!
아니, 아!
검!
자, 아!
1검! 1검! 1검!
아!
1검!
아! 이거 너무 길어요.
근데 진짜 눈보라예요.
에? 아, 이거 플로리다 메이헴인데요.
눈보라예요! 와, 진짜 마지막에 너무 잘했는데요.
와, 플로리다 메이헴이 애틀랜타 레인을 잡아내면서 3대1 마무리.